계시록 9장입니다. 9장을 다 하진 못할 것 같고 21절까지 있는데 반절 쪼개서 12절까지 하겠습니다. 뭐 반절 쪼개자는 게 아니라 주제별로 제가 나눠서 하니까요. 계시록 강의하는 데 있어서 지금 난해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계시록 강의를 해요. 근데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도 지금 꼭 저한테만 안 와 있죠. 다른 데도 구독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다른 데서 이렇게 가르치는 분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봉인, 뭐 그 다음에 나팔, 대접 이렇게 해서 7번씩 21번 재앙이 온다. 그렇게 틀린 거예요. 또 죄송합니다. 7년 환란 중에 휴거가 2번 있다. 그것도 틀린 거예요. 다 틀린 겁니다. 제가 칠판에 미리 적어놨어요. 마태복음은 공관복음이에요. 공관복음. 사복음서는 교리서가 아니에요. 교리서가 아니고 예수님에 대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교리는 제가 말씀드렸죠. 로마서, 우리 크리스찬들 로마서나 에베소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이런 게 교리서예요. 공관복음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는 데 있어서 마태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 마가는 사람으로 오신, 마가는 종으로 오신 예수님, 누가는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 아, 제가 좀 많이 좀 피곤한 상태인데 막 단어가 헷갈리네요. 그 다음에 요한복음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그걸 공관복음이라고 하듯이 계시록도 4번 보여줘요. 계시록의 재앙을 제가 미리서 적어놨어요. 시간 아끼려고. 6, 7장에는 봉인으로 한번 보여줘요. 요한계시록을. 그 다음에 8장에서 11절까지는 11장까지는 나팔재앙으로 보여줘요. 그 다음에 12장부터 14장까지는 적그리스도의 활동을 보여줘요. 그 다음에 15장부터 19장까지는 호리병, 대접. 킹제임스는 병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바벨론에 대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이걸. 그래서 계시록 재앙을 여섯째 재앙, 이제 7번이면 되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21번 아니에요. 계시록 여기 시간별로 쓰여 있는 게 아니라 주제별로 쓰여 있어요. 주제. 시간 순서가 아니에요. 그래서 계시록 구조 이런 해석이 틀리면 계시록 전체가 해석이 다 틀려버린 거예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제 일곱 나팔. 아까 봉인으로 한번 설명을 했잖아요. 그 앞번에 말로 봉인을 여니까 그걸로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주자. 두 번째 보여주는 게 뭐예요? 두 번째 보는 게, 야, 나팔에 관한 얘기인데, 첫째, 둘째, 셋째 나팔은 넷째까지는 뭐예요? 자연의 재앙이에요. 첫째는 땅에. 이게 지금 요한계시록 8장 7절이에요. 지난번에 배웠던 거. 둘째는 바다에, 셋째는 강에, 넷째는 공중에 재앙이 떨어지는 건데, 여기서 바다는 지중해를 말하고 강은 유브라데스 강을 얘기해요. 성경에. 역시 그 청계산 그런 얘기 하지 말고, 한국이 뭐 삼면이 뭐 바다지 무슨 뭐 한국이 뭐 앞바다 뒷바다가 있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 하지 말고 그러는 건데, 오늘 그 뭐예요? 그러니까 계시록을 7년인데 앞에 3년 반은 견딜만 해요. 아까 말한 대로 뭐 견딜만한 게 아니라 이것도 큰 거지만, 어? 땅이 막 불이 나고 지진이 나고 우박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바다가 피가 되고 막, 어? 또 강이 막 쓴물이 돼버려요. 쓴물이 막 못 먹을 물이. 네 번째는 막 뭐예요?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막 피 비치고 이런 재앙이 이제 환란 중반기까지예요. 7년 하려면 가운데 중반기. 그런데 이제 중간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요. 그는 유대인이에요. 앞으로 제가 공부해드릴게요. 유대인 중에서 가증한 것이 제3성전에 올라와가지고 내가 적그리스도야 하는데 나타났다가 누구한테 암살 비슷하게 반절 죽임을 당하는데 다시 또 부활을 해요. 나왔는데 적그리스도인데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 거짓 대언자가 그 아까 죽었다 살아난 적그리스도의 형상을 만들으라고 그래요. 그 형상을. 그리고 그 형상한테 막 절하라고 그래요. 그래갖고 절을 하면은 666표를 줘요. 그 666표를 안 받으면 뭘 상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어제 올렸죠. 어제. 엊그저께. 666표라고 표를 지금 전하고 다니는 애들은 저주받은 자라고 올렸어요. 성경에 나와 있어요. 내 얘기가 아니야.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 계시록 환란 한 중간에 가서 우리하고는 전혀 상관없어. 우리하고는 일도 상관없어. 우리는 셋째 하늘에 가 있으니까. 근데 그걸 갖고 우리한테 공갈 협박을 하는 놈들은 저주받을 자라고 그랬어요. 근데 왜 그 사람들이 하는지 알아요? 정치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정치. 어떤 특정 정당을 지지하고 하는데 받지 말란 거예요. 코로나 이거. 그런데 내가 끝까지 봅시다. 금년 가을쯤 가면 그 사람들이 안 받을 것 같아? 지금 유튜브로 666 표라고 하는 사람들이 안 받을 것 같아? 전 누구 목사 아시죠? 전 목사? 전광훈이 당 만들잖아요. 당을 만들잖아. 무슨 당이야? 혁명당이 뭐. 자기들 다 욕심 가지고 그것들이 성경을 가지고 그것들이에요. 성경을 가지고 장난치는 것들이야. 응? 돈벌이하고 유튜브 개설해서 말씀 666표가 어쩌고저쩌고해서 개설하고 또 캐나다에서 여자 하나 왔더만 선교사. 그 선교사들이 신학한 사람들인 것 같아. 선교사 신학 안 해요. 그냥 집산데도 나 선교사 나가겠습니다. 선교사 훈련 3개월 받고 그냥 가버려요. 뭐라고. 캐나다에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하루만 수천만씩 들어가서 제가 봤을 때 과연 주님이 오시면 공중에 오시면 얼마나 공중에 휴가가 들고 내가 생각할 때 어디 어떤 분이 유튜브에서 재밌는 얘기 하셨더라고. 수능 1등급이 수능 1등급 되려면 2% 안에 들어가요. 수능 1등급이에요. 수능 1등급. 수능 1등급은 공부 잘한 거죠. 근데 지금 예수 믿는 사람이 몇 프로인지 알아요? 예수 믿는 사람이? 제대로 믿는 사람이 2%가 안 돼요. 응? 한국에 5천만 인구 중에 500만 명이 예수님 제대로 믿을 줄 알아요? 거듭난 사람일 것 같아? 나는 50만을 봅니다. 50만. 막 구체적 숫자 근거를 대라. 그냥 감으로 그래요. 100만 합시다. 100만. 100만 하면 2%예요. 100만 하면 2%. 여러분 100만 명 속에 들었어요. 예수님의 하나님의 으로 믿어진다면 100만 명 속에 여러분 들어있는 거야. 그럼 2% 속에 들어있는 거야. 대한민국 국민에. 그럼 그 사람도 휴가 되는 거야. 그것만 해도 어딘데. 그것만 해도 어디야. 내가 2% 안에 들어있다는 것만. 근데 뭐 이런 사람은 휴가가 되고 저런 사람은 못 되고. 아까 그 떨거지들. 성경 말씀에 대해서는 내가 유튜브로 내가 반박한다니까요. 말씀 전혀 모르는 것들이 어디 가십거리, 뭐 빌 게이츠가 어쩌고, 누가 어쩌고 그런 거 외국 잡지 가지고 와서 유튜버를 하면서 666표 성경을 들이대니 빨리 진도 나갑시다. 9장 1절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기에 내가 보니 별 하나가 하늘로부터 땅으로 떨어지는데 그가 바닥 없는 구덩이 열쇠를 받았더라. 아까 위에서는 9장 8장 10절에서는 별이 뭐라고 그래서 등불처럼 타는 큰 별. 제가 이건 유성이라고 그랬어요. 유성. 유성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또 의인화를 했어요. 근데 계시록 1장 20절에 가보면 별은 천사예요. 그러니까 용례를 어떻게 쓰이냐. 용례를 그걸 잘 보셔야 하는 거예요. 바닥 없는 구덩이 열쇠를 받았더라. 이 바닥 없는 구덩이가 어디예요? 어? 바닥 없는 구덩이. 저 구름이 있었잖아. 구름. 아브라함이 나사로가 있는데 한쪽에는 지옥이 있고 한쪽에는 낙원이 있는데 그 사이에 구덩이가 있었죠. 구덩이. 구덩이. 지하에 있어요. 근데 지옥은 아니에요. 지옥과 낙원을 구분하는 구덩이란 말이에요. 땅 속에 있었어요. 땅 속에 무저갱이라는 게 있어요. 무저갱. 근데 여기가 구덩이에요. 여기는 구덩이. 근데 한쪽에서는 낙원이고 한쪽에서는 지옥이에요. 여기를 건너갈 수가 없었잖아요. 여기 말한 거예요, 구덩이. 근데 지옥문이 열렸다고 그러죠. 지옥문. 천국문도 있습니다. 지옥문도 있어요. 지옥문도 있어요. 성경을 지하에 지옥문이 있다고요. 근데 지옥은 아닌데 지옥문이 있는데 그 속에 옛날에 노아 홍수 이전에 아니면 인류가 만들어지기 전에 사람이 6,000년 이미 이전에 타락한 천사가 있었죠. 그들이 어디가 있을까요? 어? 유다서에서 보면 있는데 베드로전서 3장 19절 그분께서 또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감옥에 있는 영들에게 가사 선포하셨는데, 감옥에 있어요. 감옥에. 근데 뭐가 있다고? 사람이 아니라 영이에요. 영. 영이 있다고. 영. 영하고 혼을 구분할 줄 아니에요. 성경에서는 혼이라고 할 때는 사람을 말해요. 영이라고 할 때는 천사를 얘기합니다. 근데 킹제임스는 분명히 영, 혼을 구분을 해놨어요. 근데 개역성경은 이걸 구분 안 하고 그냥 영혼, 영혼 그려놨어요. 그러니 개역성경가 또 어떻게 공부를 해? 그런데 거기 지옥 범죄한 천사들을 가두어두는 감옥인데 거기가 지옥이란 말이에요. 지옥. 근데 이 구덩이가 열리면서 누가? 바닥 없는 구덩이에 열쇠를 받은다는 말이야. 천사 하나가 그 열쇠를 받은데, 자, 누가복음 16장 26절. 이 모든 것 외에도 우리와 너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려 하는 자 알 수 없고 거기서 오라 하는 자도 없는데 건너갈 수 없다고. 아브라함하고 부자하고 나사로하고 부자 사이에 건너갈 수 없는 거. 이게 구렁텅이에요. 가룟 유대가 죽었어요. 가룟 유대. 예수님 배신한. 근데 자기 처소로 갔다고 했죠. 자기 처소로. 그게 여기에요. 멸망이라 불리는 곳. 여기 11절 볼 것 같으면 미리서 봅니다. 11절에 바닥 없는 구덩이에 천사가 나와요. 근데 히브리 말로는 아바돈, 그리스 말로는 아폴리온이라고. 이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좀 어렵죠. 강의를 하면 어려우니까 한 번 갖고 안 돼요. 계시록 11장 7절 봅시다. 그들이 자기들이 증언을 마칠 때 바닥 없는 구덩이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을 대적하여 전쟁을 일으키며 그들을 일으키고 그들이 죽어더라. 바닥 없는 구덩이에서 땅 위로 올라온다니까. 땅 속에서 여기서 올라와요. 천사가 문을 여니까. 계시록 17장 8절. 내가 본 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앞으로 바닥 없는 구덩이에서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앞으로 바닥 없는 구덩이에서 올라와 멸망에 들어갈 자. 가룟 유대예요. 사도 요한이 깜짝 놀라잖아요. 응? 어떻게 가룟 유대가 거기 나와? 가룟 유대는 마귀였습니다. 요한복음 6장 70절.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이거 중요한 거니까. 섣불리 했다가 또 저한테 2단 3단 찾으니까 아유 힘들어요. 제가. 육체로도 힘든데 솔직히 제가 이제 마태복음까지 하다 보니까 다른 거 할 시간이 없어요. 근데 또 먹고 살아야 할 거 아닙니까? 제가 먹고 살아야 하는데 그것도 힘들지만 그냥 여기저기 견제를 당한 것이 아까 6장 70절이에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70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않느냐. 열둘은 누구예요? 제자들인데 그러나 너희 중에 하나는 마귀니라 하시니 71절 그분께서는 시몬의 아들 가룟 유대를 가리켜 말씀하셨더라. 됐죠? 가룟 유대가 마귀죠.
요한복음 17장 12절. 내가 그들과 함께 세상에 있을 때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켰나이다. 제자들을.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들을 내게 지켰고 내가 지켰고 제자들을. 멸망의 아들 외에는 그들 중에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였으니 이것은 성경 기록을 성취하려 하심이라. 멸망의 아들 나오죠. 가룟 유대. 아시겠어요? 적그리스도는 가룟 유대예요. 맥없이 뻘짓 하지 마세요. 어? 맥없이 666 갖고 장난하지 말라고. 가룟 유대가 어디예요? 다니엘서에 보면은 유대인이 적그리스도예요. 유대인이 적그리스도. 가룟 유대가 유대인입니다. 여기 분명히 마귀라고 나오고, 너무 진도가 빨리죠, 제가? 응? 너무 진도가 빨리죠? 가룟 유다는 사도행전 1장 25절에 자기 처소로 갔어요. 자기 처소. 멸망으로 불리는 끝없는 깊은 구렁으로 들어갔어요. 계시록 20장 1절 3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바닥 없는 구덩이의 열쇠와 큰 사슬을 손에 들고 하늘로부터 내려와 마귀요 사단이 그 용 저 옛뱀을 붙잡으니라. 그가 그를 잡아 결박해서 1000년 동안 찰 때까지. 바닥 없는 구덩이. 기록된 대로 믿으세요. 이게 땅 속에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지옥이 성경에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지옥이. 근데 개역성경은 다 이걸 바꿔버렸어요. 음부로. 음부로. 응? 그 무덤이란 뜻이 어디란 뜻이야? 끝없이 깊은 구덩이라는 표현이 7번 나와요. 계시록에. 계시록에. 다른 성경에는 전혀 없어요. 다른 성경. 우리한테는 해당 없어요. 우리한테는. 여기가 해당 없어요. 믿는 자한테는. 문자대로 기록된 대로 믿으세요. 왜 성경을 기록대로 안 믿냐고. 응? 이런 것이 안 믿어지니까 상징이요, 비유요, 알레고리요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제 강론에 들은 사람 중 하나가 막 환란, 우리가 막 환란 통과한다고 그랬대. 환란 후에 휴거다고 그러니까 아, 환란 전에 우리는 휴거됩니다 하는데 그걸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분이 목사님이지. 목사님하고 토론을 했는데 제 강론을 들으면서 그러면서 끝에 가서 당신 못 믿겠으면 여기 정현수 목사하고 강론을 들어보고 토론을 한번 둘이 해봐라 그랬다는데 난 그 자매가 얼굴도 몰라요. 그 자매 얼굴도 몰라. 한번 통화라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전화 한번 이 강론 들으면 저한테 전화 한번 주세요.
전화도 한 번도 안 주시는데 너무 강론을 열심히 들어. 내가 조금 힘들고 지쳐 넘어지 할 때 그런 자매들 보면 생각이 탁 나서 제가 일어납니다. 아까 그냥 오늘 많이 안 할게요. 이 지옥에 있는 천사들이 같이 있는 것을 베드로후서 2장 4절 볼까요? 베드로후서 2장 4절에 보면은 여기 이제 탈타루스라고 해요. 탈타루스. 베드로전서 2장. 천천히 합시다. 저도 좀 천천히 하지 조금 많이 힘이 들어요. 아까 제가 베드로 후서입니다. 2장 4절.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천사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지시고 어둠의 사슬에 넘겨주어 심판 때까지 예비해 두셨습니다. 아까 여기다. 이게 탈타루스라는 거예요. 유다서 6절이에요. 유다서는. 자, 계시록 앞에가 있죠? 6절. 또 자기들의 처음 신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들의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존하는 사슬로 묶어 어둠 밑에 예비해 두시니 여기다 지옥이다요. 이런 걸 아셔야 해요. 이런 거 모르고 계시록 강의를 해. 나 진짜 그냥 아까 실컷 지금 1절에 했어요. 좀 정확하게 하려면은 여기는 예민한 부분이라 시비를 걸까 봐서 제가 좀 정확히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까 1절 읽어드렸습니다. 2절. 그가 바닥 없는 구덩이를 여니, 천사가 이 뚜껑을 여니 그 구덩이에서 큰 용광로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래. 이게 막 연기가 푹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리 막 푹 연기가 올라와. 해와 대기와 그 구덩이의 연기로 인해 어두워지며, 그냥 땅속에서 막 연기가 푹 올라오니까 지구가 연기로 덮여버린 거죠. 우리 보면은 가끔 매스컴을 통해서 화산이 터지고 막 용암이 흘러내리고 그러면 비행기가 운행이 중단되고 그러죠. 그 정도는 게임이 안 돼요. 연기가, 이 구덩이에서 나오는 연기가 해를 가려본다니까. 해를. 그리고 세상의 공기를 어둡게 하고 오염시켜버리고. 아까 계시록 6장 12절 그거 나왔죠. 그분께서 여섯째 봉인을 여신데 내가 보니 보라 큰 지진이 나며 해는 검은 머리털로 짠 상복같이 검게 되고 달은 피같이 되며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비유고 상징이야? 마니씨 이마니씨.
금방 8장 12절, 지난 시간에 배운 것 8장 12절에도 나와요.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해의 3분의 1과 달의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입어 그것들의 3분의 1이 어두워지고 낯이 자기 3분의 1을 빛을 내지 아니하면 밤도 그러하더라. 됐죠? 제가 강론하면 반론을 하니까, 제 강론이 틀리면 반론을 하니까, 그냥 처음 들어봤지만, 정현수 목사의 강론을 처음 들어봤지만 반론을 해봐. 반론을 아니다는 걸. 그냥 뒤에서 너 어디 출신이 어디야, 뭐 어디야, 교단이 어디야, 그런 것만 자꾸 하지 말고. 나 교단에서 그렇게 안 배웠어. 교단에서는 이렇게 안 가르쳐. 한국교회에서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막 매연이 올라오고, 막 뭐 질소입니까 뭐고, 막 여기서 시커먼 연기가 올라오면 어떻게 될까요? 호흡곤란, 눈, 코, 목 그냥 난리가 나버려. 온갖 질병. 이 땅에 이제 지옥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옥이 후 3년 받은 지옥이 현실화되는 여기를 견뎌? 우리 보러 견디라고? 예수 믿는 사람 여기로 견디라고? 3절. 또 메뚜기들이 연기 속에서 나와 땅 위로 올라오는데, 황충이라고 되어 있어요. 개역성경에. 메뚜기가 막 여기서 올라와요. 근데 그것들이 땅에 있는 전갈들의 권능과 같은 권능을 받았더라. 전갈이 막 쏘죠. 쏘죠. 그렇게 쏜다는 말이에요. 초자연들. 야, 저 메뚜기가 아니에요. 가을에 여는 메뚜기가 아니라 초자연적인. 왜? 그 모습을 보면 알아요. 자, 이거 참 예민한 건데, 이것들이 주님께서 이걸 창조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우리 엿새 창조 때 이들을 창조했을까요? 이 메뚜기 떼들을? 이 메뚜기 떼들을? 그건 제가 오프라인으로 넘길게요. 어? 오프라인으로 넘길게요. 단지 마태복음 15장 13절에 있어요. 어떤 구절이 있냐? 그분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지 아니하신 초목마다 뿌리채 뽑힐 터이니. 마귀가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마귀가 만들어 놓은 게. 아셔요? 마귀의 작품들이 있단 말이 이 세상에는. 메뚜기가 있는데 땅에 있는 전갈들의 쏘는 권능을 받았는데, 누가복음 10장 19절에 어떻게 되어 있어요?
누가복음 10장 19절. 저도 이제 좀 성경을 천천히 찾아가면서 할 것 같아요. 막 말을 빨리 하고 뭐도 그러니까 저도 지치고 여러분들도 못 알아듣고 저는 막 욕심에 하나라도 더 넣어주고 싶은 욕심에. 누가복음 10장 19절 어떻게 되어 있어요? 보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70명의 용사들한테 하는 거예요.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압할 권능을 주노니 어떤 방법이라 너희를 해칠 것이 전혀 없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영들이 너희에게 굴복하는 이 일로 기뻐하지 말고 오히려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서 기뻐하라. 사단이 하늘에 떨어진 거. 마지막 때 뭐예요? 마지막 때 14만 4천은 끄떡없어요. 끄떡없어. 이런 것들이 오더라도. 왕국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께서 예비된, 이건 유대인이에요. 100% 유대인입니다. 이들은 아무런 해를 입지 않아요. 근데 14만 4천이 아닌 사람들한테는 전갈처럼 쏴서 고통을 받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죠. 3절까지 하고 여러분들 또 시간 많이 되면 또 나가버리니까 이제 또 슬슬 여러분들 나가는 거 알아요, 제가. 그러니까 9장, 계시록 9장 3절까지 하고 이 보세요. 이 재앙이 이제 메뚜기가 과연 누군가? 이 메뚜기 실체. 근데 전갈같이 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바닥 없는 구덩이 천사는 히브리 말로 아바돈. 구약이 히브리 말로 쓰여있죠. 아바돈. 신약은 그리스 말로 아폴리. 근데 구약 신약 말로 다 이름을 붙여놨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다음번에 2억의 군대를 가르쳐 드릴게요. 근데 2억의 군대는 사람들 아니에요. 중공군 아니에요. 연합군 아니에요. 그냥 한국에서 가장 큰, 세계에서 가장 큰 우리 좋았던 목사님이 그냥 해놓으면 그게 교리가 되어버린 거야. 그게 교리가. 그런 거 아닙니다. 오늘 3절까지 했으니까 4절. 4절에 가면은 아까 권능을 받았는데 9장 4절에 가면은 14만 4천은 해하지 말아라. 이런 명령도 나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